자, 오늘의 먹방은 이 또래오래 치즈볼, 또래오래 치즈볼과 양념반 후라이드반. 잘 먹겠습니다. 치즈볼부터. 여기 치즈볼은 그냥 먹을만하네. 양념부터 먹어볼게요. 양념 맛있다. 양념치킨 하면 무조건 나는 펠리카나였거든? 아니면은 저거 뭐야, 처갓집. 근데 여기도 나쁘지 않네. 또래오래 여기 거는 처음 먹어본다. 맛있네. 치즈볼. 뭐? 다이어트 하고 있어요. 원푸드 다이어트.
야, 또래오래 후라이드 이거 잘한다. 후라이드는 이 다 껍질에 양념돼 있거나 아니면은 그 기름진 맛으로 먹는데, 이 집 잘하네. 저는 다 못 먹어요. 입이 짧아서. 닭날개. 자, 오늘은 또래오래 양념치킨, 후라이드 치킨, 치즈볼 먹어봤고요. 일단 맛은 괜찮아요. 맛은 괜찮은데, 근데 더 맛있는, 다시. 자, 오늘은 또래오래 양념치킨과 후라이드 치킨 그리고 치즈볼을 먹어봤는데요. 다시.
자, 오늘은 또래오래 양념치킨, 후라이드 치킨, 치즈볼을 먹어봤는데요. 일단 맛은 괜찮아요. 괜찮은데 가격이 비싸. 그렇기 때문에 저는 다음에는 솔직히 이 구성을 먹을 바에 교촌 레드콤보 하나를 시켜서 먹을 것 같아요. 자, 리뷰는 여기까지. 녹화도 여기까지.